누구든 축복해줄 테니.
어? 에?
편안하게.
아, 못 판 것 같은데, 쉣! 꼬꼬마, 꼬꼬마. 데카 갬비스. 모르겠다. <laughs>
빵이야.
대겜. 오, 크다 이거.
펀치 맛 좀 봐라.
사 연승 후 연패하면 되잖아. 지금 케일 벌써 지금 육 레벨 케일이거든? 뭔데? 와, 이거 개쩐다! 아, 근데 지금 못해. 아, 뭔지 몰라. 나 몰라. 그냥 해줘. 아이씨. 아, 사성 케일. 와. 응당한 데가 안 먹었으면 저거 바로 골랐는데. <gasps> 처형해준다. 나이스. 나이스. 돈까지. 와, 따 맛있다. <laughs> 골레만 나오면 진짜 바로 항복 쳐야 된다. 조용해라. 와, 보상 진짜 너무 많이. 이게 낫겠는데? 야, 케일이 돈 벌어준 게 훨씬 좋은데 이거. 갬빗 저 괜히 했네. 여기 좀 쎄하다. 하지만 볼베. 두시다시 두시다시 두시다시. 오오오 잠깐만. 어! 제발 처형해줘! 처형! 처형! <gasps> 뭐야 이거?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복원의 딱인데? 고생했다 케일아. 아갈리로 가자. 이 단에 슈프림셀 제가 와야 돼. 오. 쌍칼리로 가자. 요술사? 아, 뭐지? 이건 뭘까요? 아, 와, 다 좋아 보이는데? 아! 킹술사 해보자. 슥슥 하는 거야? <laughs> 일이 좋아 보인다는 씨, 글자도 안 보이네. 쓱. 한 번 더 쓱. 왜 이래 야가냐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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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좀 쎄하다. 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? 아.
와, 미친 무작위. <laughs> 와, 아이고야, 잠깐만. 허사비만 아니면 돼. 대격변 나올 수도 있나? 와, 랜덤 실버? 가자. 슛! 야, 좋은데? 중잡 좋아요? 아칼리 캐리 되냐, 너 이거. 야, 차라리 볼베가 이게 중잡이 나왔는데. 진짜 어차피 무작인데 팔골까지 챙겨주네. 그래, 아칼리야 이거야! 뒷라인 쓱. 아까도 이렇게 했어야지. 어, 그래, 이거지. 맛있는데? 그래, 이거지. 아까 왜 이렇게 안 했어? 아칼리 이성 찍히면 쓰고 아니면 볼베. 어? 야,
장난은 여기까지.
버려지기 싫다고 이 새끼. <laughs> 열매 다른 거 찾아보죠. 아, 이 뭔데 이거? 볼베 먹자고? 아, 볼베 먹이는 건 좀 아닌데. 왜 그래 갑자기. 아, 먹는 것도 별로인 것 같은데? 차라리 볼베가 저거였으면 진짜 맛있는데. 쓱 쓱. 우와, 세야지. 센 게 정상이야.
겨우 이 정도야.
우와 할 게 아니야 지금. 요술사가 구렸네. 건머충이었네 요술사가. 어, 라이즈 레드? 아니다 아니다.
룬게를 보니 넌 그냥 패배할 운명.
아, 피바 피바 하면 되겠다.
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.
어? 아칼리 삼성? 미쳤다 이거. 크산테 일 대일 되나? 잠깐만. 야, 큰일났다. 이거 일 대일 질 것 같은 느낌. 조졌다. 탑대전 가자. 개처발렸다. 와. 아, 아칼리 얘 겹쳤네. 아, 아칼리 많이 겹쳤네? 예? 세트 아무도 안 쓴 것 같긴 했는데. 세트식으로 가자. 지금 다 겹쳤는데 세트 안 겹침. 마침 솔파이터도 모아놨어. 갑자기 소파로 꺾어야 되는데 이거? 나이스 라이즈 컷. 쓱. 이겼잖아. 이미 이겼잖아. 쓱.
미러전 개발라고요. 어? 아, 얘는 써야 돼.
붙어보시겠다.
솔파이터 쉽습니다. 그냥 소파에다가 그 볼베만 넣어주면 딱 깔끔해. 아닌가? 이거 십렙 조합인가? 너무 어렵다. 소울로 가자. 이게 맞다.
점점 잘하잖아. 지금은 살아있.
그웬이 그래도 레드 잘 쓰지 않을까? 바느질 막 이래. 그렇지. 잘못 치는데? 일단 너 나가봐.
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.
싸우면 싸울수록
나피리 럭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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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스. 몰라 몰라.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. 아, 쇼진이 맞는 것 같아. 아, 탭을 어떻게 줘야 되지 이거? 세트가 피바를 쓰고
제가 끝장내드리죠. 절대 빗나가지 않아.
제대로 보여주자.
레드 삼이라 깔끔한데요? 치감 있고 함 살리도 됐다 됐다. 그래도 좀 얼탔지만 대강 맞췄거든요? 그웬 이속만 찍으면 될 것 같은데. 미라에 가자! 가자! 뭐야, 그럼 나 쓰고 있었구나. 그게 나는 뭐, 어, 뭐야. 아, 나, 나 이거 뭐지? 뭘 쓰고 있는 거야, 지금? 아유, 모르겠다! 전용으로 가, 그냥. 웬그야! 중심 잡아라! 스킬 좀 써봐, 제발! 갔다. 와, 씨. 나이스. 삼 일 대일? 탕탕. 그렇지. <laughs> 아니, 전용 지금 뭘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미치겠네. 나이스. 그럼 잡아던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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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 말고. 어! 잡아던져 빨리. <gasps> 찍어야 돼. 그냥 닥치고 찍어야 돼.
어? 미친. 아, 그래서 세네. 프리즘이었구나.
지금은 살아있지. 곧 죽을 거지.
볼베까지 같이. 볼? 볼? 너 할래? 너 할래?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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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, 해줄게.
지금은 살아있지. 곧 죽을 거지.
아이씨. 아, 너 정도는 이길 것 같은데, 나 진짜. 아! 야, 이거, 이거, 어떻게 이거, 씨. <laughs> 제발! 아, 도장 세트 할걸. 아. 그맨이 해줄 거야. 아까는 너무 센 놈이었고. 가자! 싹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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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와이구야, 얘도 위험했다. 가자. 샤이닝 핑거.
지금은 살아있지. 곧 죽을 거지만.
끝이다! 인피! 정손! 피버까지 주면 되겠지. 열매 뽑았다! 짜이씨, 시간이 없어! 일단 얘가, 그 애는 금방 죽을 것 같고. 세트식이 지금 냥냥펀치 하고 딱 더블유거든? 아니, 보이지도 않는다, 얘. 으아! 아야! 죽어! 야, 요대 삼성 나올 뻔했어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닌데. 이 재생? 삼이라고? 아, 최대 체력. 그래, 중잡이니까. <gasps> 가자. 가자, 세태식이 두다다다다! 아야! 보이는 거 진짜 맛없네. 아유. 으아! 그렇지. 볼베, 볼베까지 가자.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야, 프리즘은 이기겠지? 세태식이 가자. 이기겠지. 사고삼성이야. 중심 잡기야. 아유야. 어디가? 잠깐만! 어디 갔어, 세트! 어, 살았어! 프롬 나이스! 하... 뭘 이제 할 게 없어. 이제 나 아무것도 없어. 템이 망했나 보다. 아, 제발 모르겠다 해도. 그냥 해도 모르겠다. 세태식이 해도. 어, 뭔? 아야, 나이스! <laughs> 와, 이겼다! 후! 우후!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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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Four, two, four, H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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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porting.